법당 안내하고 주차도 하고, 아유, 그리고 우리 불광사 일은 다 우리가 하는 것 같네.
안내하고 법당 안내하고
<laughs> 뭐 화장실 청소도 하고요, 계단 청소도 하고요, 저희 법당 청소도 하고, 우리 불광사에 저희 포교사회 없으면 안 됩니다.
법당 청소하고
<laughs>
꼭깍 꼭깍.
와, 여기 또 다른 그 고수가, 제야의 고수가 여기 있었네. 이거 어디서, 뭐 일단 가도 한 30만 원 이상 돼.
너무 열심인데. 네, 포교사 화이팅! 나 들고 가기 너무 이상하다. <laughs>
<laughs> 아, 자.
제가 곧 장모 되겠구만.
저희 경북불교대학 포교사회에서 운영하고 있는 좀 더 체계적으로 포교 봉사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제 몇 개 팀을 만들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청소년들 상대로 한 청소년 포교팀이 있고, 그 다음에 불광사를 기준으로 해서 지역 봉사 불광팀이 있고, 그 다음에 각종 이제 사찰 문화 해설하는 그 불교 문화 해설팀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군 포교를 담당하는 군 포교팀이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불광사의 포교사
네, 포교사 43기 주관.
사이상기 주관. 와,
43기 화이팅!
지금 간식 타임이에요.
네.
맛있어요. 아, 일하고 보니까 더 맛있어요.
처음에 유아 때 저희 어린이 법회에 참석한 그런 어린 불자가 지금 이제 성인이 돼서도 결혼한 친구들도 있고, 예, 예.
결혼도 했어요. 커플도 있었어요. 커플. 둘이. 1호 커플이에요.
예, 아직까지 이제 어린이 법회에 참석해서 이제는 배우는 입장이 아니고 지도하는 선배 입장에서.